저희 질의응답에 앞서 궁금한 점 몇 가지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일단 우리 태연 양 하면 또 미스트롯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미스트롯 순위가 최종 4위였습니다. 그렇죠?
네.
예. 어떻게 그 순위에 좀 만족을 하세요? 이제 와서 여쭙습니다만 어땠는지 궁금해요.
그 4위가 됐다는 거는 제가 이 top 7 안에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스러웠어요. 왜냐하면 100인에 이렇게 참가자들이 와가지고 제가 이 최종 4위를 했다는 게, 이 4위가 남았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그래서 4위라는 거는 진짜 제 축복이라고 말씀을 드려야죠.
축복이야. 그래요. 그 백인 중에 나도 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러면 그 이후로도 활동을 많이 했잖아요.
네.
예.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 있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바람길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아까 말씀드렸죠. 예, 엄청난 조회수를 또 기록했잖아요.
네.
예.
네.
설명해봐요. 왜 그런지.
근데 하기 전에 제 노래를 먼저 들려드리고, 네네.
아, 그럴까요? 아, 맞아, 맞아. 노래를 한번 먼저 들려드리고 우리 기자님들이 또 먼 걸음 하셨을 테니까 예, 우리 태연 양의 멋진 음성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어떤 노래 들려주실 건지 먼저 소개해 주실래요?
네. 제가 바람길을 들려드릴 겁니다.
좋습니다.
네.
무대 청해 듣겠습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가 이 노래 듣기 전에 바람길이란 무대 영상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딱 이 노래를 준비했네요.
네. <laughs>
오, 너무나 멋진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 뭐 저도 가끔 봅니다만 무려 930만 회의 조회수가 넘었더라고요.
네.
예, 다시 한번 이 기자님들 앞에서 이 무대를 하니까 좀 많이 떨렸죠? 어땠어요?
좀 무섭네요. 좀 무서워요.
왜요?
그 기자님들께서 컴퓨터만 계속 하고 계시니까 조금 무섭기도 한데 저를 열심히 기사를 써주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뭐 한편으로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한편으로 조금 무섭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무섭다라는 표현이 긴장돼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태연이가.
맞아요.
맞아, 맞아. 사실 이제는 익숙해져야 됩니다. 우리 태연이도.
네.
예, 우리 앉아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네.
일단 우리 태연이가 정말 너무너무 승승장구해서 지금 이 무대까지 오게 됐고 옆에서 저도 이렇게 우리 태연이 양의 첫 선을 보이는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러운데 어때 우리 태연이는 롤모델로 삼는 네, 선배님이 있어요?
네. 네. 저는 저의 롤모델은 나훈자 아자 선생님과 그리고 이미자 자자 선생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이유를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일단 이미자 선생님은 트로트계의 여왕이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커가지고 제 꿈이 싱송라거든요. 싱어송라이터인데 이미재 선생님이 진짜 트로트계의 여왕이셔가지고 저도 커가지고 성장을 하면 트로트계의 여왕이랑 싱송라가 되고 싶고, 나원 선생님은 그 카리스마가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저도 그 카리스마를 닮고 싶어가지고 네, 나원 선생님.
아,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군요.
네.
그렇죠. 그 무대 위에서 진짜 많은 대중을 예, 사로잡잖아요. 그죠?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태연 양도 뭐 지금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멋져요.
그래도 제가 지금은 노래를 조금 잘하잖아요. 그러면 컸을 때 더 잘했을 때 한 번 더 쇼케이스를 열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아유, 그럼 쇼케이스는 그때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새로운 노래 할 때마다 기자님들께 선배 드리는 거니까요.
아, <laughs> 네.
예, 그럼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사실 우리 태연 양은 아직 너무 진짜 아기 호랑이잖아요. 아기아기한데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또 배우고 싶은 것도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취미가 혹시 있어요?
저는 학교 끝나면 일단 방과후를 가요. 방과후를 월, 수, 목, 금이 있어요.
오!
네, 월, 수, 목, 금 방과후를 하고, 제가 방과후를 2개 하거든요. 방과후를 2개 한 상태에서 그 다음 학원을 3개 갔다가 이제 집에 돌아오는데요. 이럴 때는 뭐 취미생활도 별로 없는데 딱 주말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승마, 골프, 수영, 골프, 아니 승마, 수영, 골프인데요.
어. 어.
제가 진짜 스트레스를 승마로 풀거나 골프로 풀거나 수영으로 풀거든요. 그래서 제 취미가 주말에 그 세 개가 제 취미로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게 취미 생활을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풀려요?
막 그렇게 일주일에 조금 스트레스 받는 일도 완전 탁 풀리고,
우리 태연이가 스트레스도 받아요, 근데.
근데 이 노래하는 게 너무 행복해가지고 이렇게 스트레스를 그 학교 때문에 받는 일이 많지 그 노래 쪽으로는 받는 일이 별로 없어요.
어. 아. 그렇죠.
네.
노래하면서도 풀고 취미 생활하면서도 푸는 거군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훌륭한 가수가 되고 싶어가지고 음악 공부도 가끔씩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아, 너무나 멋지게 이렇게 본인의 학업뿐만 아니라 또 본인의 커리어도 이렇게 증진시켜 나가는 모습이 참 멋지고 또 왠지 본받고 싶네요. 리지만. 이어지는 질문은요. 약간 밸런스 게임 알죠?
오, 좋아요.
밸런스 게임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
예. 야, 이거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우리 태연이는 사실 두 가지 모두 사랑을 받고 있거든요. 자, 대중 가수와 국악인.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아, 왜요?
아, 이거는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똑같은 거예요.
어. 아, 그런가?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팬님들도 판소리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트로트도 좋아하시는데 제가 딱 하나만 한다 해서 국악도 팬님들이 많으시지만 트로트도 팬님들이 많으신데 그걸 두 개를 다 같이 하면 더 팬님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는 두 개 다 잘하고 싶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오, 야, 이렇게 대답을 오묘하게 잘 빠져나갑니다, 정말. 예. 두 가지 다 잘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우리 김태연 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우리 태연 양, 이번에는 이제 솔로로 노래를 하지만 나중에 만약에 함께 좀 노래를 부르고 싶은, 콜라보하고 싶은 가수 선배님 있어요?
네.
아니면 동료?
제 앞에 계시는 슬기 언니와 함께 한번 콜라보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 뮤지컬 같은 거 있잖아요.
정말?
그런 거 하고 싶어요.
뮤지컬?
네.
너무 좋죠.
<laughs>
야, 우리 태연 양이랑 같이 지금 이 순간 바로 나오죠. 예. 오, 한번 기대해 볼게요, 우리 태연이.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 노래 수고했어요 오늘도입니다. 예, 힘내세요라는 앨범명인데요. 어떤 분에게 좀 들려주면 좋을지 신곡 소개와 함께 계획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이 수고했어요 오늘도라는 곡은요. 제가 제 곡으로 되게 빠른 곡을 한번 내봤습니다. 이 곡은 요즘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잖아요.
지쳐 있어요.
그리고 그 물 피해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수고했어요 오늘도 라는 곡으로 우리 피해보시는 분들과 직장 생활도 많이 힘들잖아요. 직장인 분들 너무 힘드시니까 딱 제 노래를 들으시고 딱 기운을 내셨으면 좋은, 딱 기운을 내셨으면 하는 곡입니다. 그리고 이 곡은 언제 들으면 좋냐면요.
좋아요?
퇴근길에 딱 들으시면 이 아침에 출근하실 때도 좋지만 퇴근길에 딱 들으시면 이 없었던 힘도 딱 이게 힘이 솟아오르는 곡인 것 같아요.
오!
네, 그러면 좋아요. 딱 퇴근길에.
네. 아니, 노래 제목부터가 벌써 힘이 나요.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오늘도.
<laughs>
예, 벌써 뭔가 나를 응원해주고 정말 이렇게 격려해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 그러면 이게 이제 잠시 후 12시면 공개가 되잖아요.
네, 맞아요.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들으실 수 있을 텐데요. 이 노래로 음원 차트 1위를 하게 된다면 벌써 설레고 너무, 너무 행복하죠.
너무 좋죠? 네.
이게 이 공약을 원래 Showcase에서 항상 여쭙거든요.
네.
어때요, 우리 태연 양?
뭐 음원 차트 1위를 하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지만 지금 제가 신곡을 낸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음원 차트 1위 한 것 같아요. 되게 그런 기분으로 신곡을 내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작곡가님도 만나야 되고 그러는데 되게 이렇게 신곡을 제가 냈다는 것만으로도 음원 차트 1위 한 것 같아요. 네.
아, 이미 그 기분 이상이다.
네, 지금 12시 어떻게 나오지? 어떻게 순위가 발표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과연 얼마나 많은 분들이 들어주실까 하는 설렘도 가득가득한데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이 현실 가능성이 있게, 물론 음원 차트 1위도 가능하겠지만 우리 바람길이 지금 뭐 압도적이잖아요.
네. 네. 네.
예, 뭐 유튜브 조회수 1위예요, 미스트롯.
<laughs>
그죠?
아,
예, 이 930만 회라는 기염을 통하는 조회수이지만 요번 우리 수고했어요 오늘도가 만약에 이 바람길을 넘게 된다면 왜?
네. 에이. <laughs>
충분하죠. 제가 사실 리허설하는 무대를 이렇게 귀동냥을 했는데 오, 노래가 너무 좋던데.
아, 감사합니다.
예, 좋고 심지어 신나고. 예, 어떻게 만약에 하게 된다면 공약을 그리고 우리가 살짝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제가 별명이 아기호랑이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아기호랑이 분장을 하고 저희 언택트 있잖아요.
그럼요.
언택트 신청해가지고 이렇게 만나 뵙는 것도 있고 언택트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노래도 불러드리고 내 딸아저처럼 제가 노래도 불러드리고 아기호랑이 분장을 하고 직접 신청을 해주시면 직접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우와!
네.
벌써 선물 받은 느낌이에요.
<laughs>
네, 직접 수고했어요 오늘도라고 말할 대상을 찾아서 노래를 불러드리겠다 이 말이군요.
네. 맞아요.
벌써 기대가 됩니다. 저도 왠지 신청을 하고 싶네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지금 저희가 이렇게 말만 드릴 게 아니라 직접 이 무대를 만나볼 시간이에요.
네.
한번 청해 들어봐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무대 준비를 위해서 잠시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우리 태연이 정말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와, 야, 우리 태연 양. 전 사실 뭐 노래 잘하는 태연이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아니 춤도 이렇게 잘 출 거야 정말? 어떻게 이렇게 빈틈이 없어요. 춤을 너무 잘 추고 열심히 춰가지고 중간에 예 신발 끈이 풀어졌었어요. 예, 와 정말 열심히 추다 보니까 몰랐죠? 풀어진 것도.
네, 풀어진 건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그래도 딱 해야겠다, 야무지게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했습니다.
프로다. 우리 태연이 정말 프로입니다. 너무나 멋져요. 예, 저희가 이제 기자님들과 함께하는 질의응답 시간을 이어가 볼까 하는데 그 전에 아무래도 저희가 이렇게 요즘에 챌린지가 유행이잖아요. 챌린지 할 만한 안무, 포인트 안무가 있을까요?
포인트 안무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제가 마이크만 바꾸고 잠깐만 다시 올게요.
아, 다녀오셔야 되나요? 예. 아, 자, 저희가 이 Showcase 자리가 또 처음인지라 살짝 예, 서툰 점들이 좀 있습니다. 예, 부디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태연 양의 무대, 우리 기자님들도 이 힐링될 만한 무언가가 좀 필요하셨을 텐데 오늘 아마 이 무대가 기자님들께 좀 위로와 위안을 좀 전달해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까 왔군요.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살짝 알아가 볼까요? 챌린지.
네, 쉬운 거는 일단 쉬운 거 먼저 이 농사춤이라는 건데, 네, 처음에 딴딴 일단 딴
농사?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
아오!
하는 거고, 조금 어려운 거는 네, 자, 하,
정말 쉽다. 자, 제가 마이크를 드릴게. 응, 시작.
하하하 호 호 호 하하하 호 호 호. 이건 좀 어려워요.
좀 어렵네요.
네, 이렇게
예. 하하하호 기지개까지.
맞아요. 힘을 내 이거입니다.
아, 힘내는 거군요.
네,
좋습니다. 요게 이제 또 우리 김태연 챌린지, 또 요번 수고했어요 오늘도 챌린지 해서 많은 분들이 또 함께 동참해 주시면은 더 많은 분들이 또 이 노래를 들을 수 있겠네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기자님들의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기자님은요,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실까요? 네. 예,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께 마이크 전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스포츠 서울 정하은 기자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노래 잘 들었고요.
네.
혹시 이번 싱글 발매를 앞두고 뭐 양지은 씨나 톱세븐 분들에게 들려줬는지 아니면 좀 컴백에 대해서 좀 응원의 말을 들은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네, 이 곡은 저희가 탑세븐 이제 계약 종료가 됐을 때 언니들을 못 본 상태여가지고, 그리고 언니들이 이제 다음 주인가 오늘 만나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오늘 만나는 분께 들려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화밤 때 들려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저번에 녹화했을 때 신곡 화밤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니들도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제대로는 들어보지 못하셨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래도 뭐 너무나 많이들 응원해 주시죠, 언니들이.
네, 맞아요.
네, 우리 태연이가 잘 되길 누구보다 응원하는 언니들이니까요. 한번 들려드리고 나서 또 후기를 또 SNS를 통해서 알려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질문 감사드리고요. 다른 질문 또 받아보겠습니다. 예, 왼편에 계신 기자님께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왼쪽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이뉴스 24 이미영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좀 미스트롯2 이후에 좀 쉬지 않고 바쁘게 달려왔는데 좀 김태연 양은 언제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이야기해주고 싶은지 궁금하고 또 국민 손녀, 아기 호랑 이런 수식어들이 있는데 또 갖고 싶은 수식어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네, 질문 감사합니다. 어때요? 이 노래를 정작 우리 대중들께는 우리 태연 양이 위로를 해주지만 태연 양을 위로해줄 수 있는 그 대상이 있을까요? 어때요?
제가 언제 수고했다고 저한테 말해주고 싶었냐면 항상 그래요. 이제 이거 쇼케이스도 끝나고 태연아 수고했어 해주고 싶고, 항상 녹화 끝나고 태연아 수고했어 해주고 싶고, 그리고 이제 미스트롯 결승전 다 이제 경연 다 끝났을 때 진짜 태연아 많이 고생했다 이렇게 저한테 제 자신한테 말해주고 싶었었어요.
그래요?
네.
그렇게 말해주면 좀 이렇게 위안이 되고 행복해지나요?
제 자신한테 좀 하니까 조금 오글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그때가 제일 고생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이고, 그렇군요.
네.
아니, 그리고 이어주신 질문에 아기 호랑이, 국민손녀, 뭐 별명이 많잖아요.
네.
또 듣고 싶은 거 있어요?
근데 제가 아기호랑이라는 별명을 제가 짓지 않고 저희 팬님들께서, 태연천하 팬님들께서 지어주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나도 아기호랑이 하고 싶다 했는데 딱 저한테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는 갖고 싶은 이 별명이 아직은 없습니다. 네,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아, 예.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지어주시면 그게 또 우리 김태연 양의 수식어가 네, 되겠네요.
또 좋죠. 네. 네.
아, 좋습니다. 질문 있는 기자님 또 마이크 전달드리죠. 뒤쪽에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김태연 양 저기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헤럴드 경제 서병기 기자라고 하고요.
네.
아까 스트레스가 생기는 게 학교 다니면서 생기지 노래는 안 생긴다 그랬는데,
네.
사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방송 오디션 프로가 만만치가 않잖아요.
네.
그 일정이 너무 빡세가지고 따라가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른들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막 들 정도로 그런데, 그게 이렇게 하려면 재미있지 않으면 어렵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노래 부르는 게 또 사람들 대중 앞에 나와서 이렇게 노래하고 춤추고 이러는 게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점에서 특히 본인한테 좋은지를 묻고 싶고요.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판소리를 공부하셨는데 그것이 이제 트롯이나 넓게는 가요, 대중가요를 부르는데 어떤 점에서 도움이 되는지요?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이렇게 순간적으로 약간 그 탁한 그런 사운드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리거든요. 이제 그런 뭐 호흡이나 노래를 부르는데 그런 공부가 어렸을 때부터 했잖아요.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말씀해 주세요. 그게 두 번째 질문이에요.
아, 질문 감사합니다. 사실 그래요. 뭐 저도 같이 오디션을 함께 했었지만 저는 정말 좀 힘들었거든요.
네.
근데 태연 양은 옆에서 너무 신나해가지고 제가 태연 양을 보면서 오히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자극을 받았었어요.
네, 맞아요. 네. 왜냐, 제가 미스트롯 경연을 진짜 제대로 나갔잖아요. 미스트롯 2 경연을 제가 제대로 나갔는데, 나갔을 때는 되게 긴장감도 많이 했지만 긴장을 많이 한 만큼 너무너무 재밌었고, 살짝 그 경쟁 그런 것도 있었지만 경쟁보다는 내가 여기 와가지고 우리 팬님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솔직히 말하자면 되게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어요.
그래요.
네.
그렇기에 이 정말 미스터 트롯이 낳은 최고의 스타죠. 임영웅 씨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점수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고요.
네.
그에 더불어 이제 주신 질문이 어떤 점이 노래할 때 좀 힘든지, 예, 아까 뭐 스트레스가 없다, 뭐 즐겁다라고 얘기는 해주셨지만 그래도 힘든 점이 혹시 있을까요?
네. 국악 얘기하셨지 않아요?
구강 얘기 전에 예, 요 질문을 주셨어요.
국악.
예.
어떤 점이 힘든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늦게 저녁까지 녹화하는 게 즐겁긴 하지만 아무래도 조금 조금씩 이제 힘들기도 해요. 딱 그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하는 그 촬영을 하는 게 조금 조금 힘듭니다.
촬영 일정들이 그쵸.
네, 맞아요.
있다 보면은 또 워낙 인기 있는 우리 태연 양이니까 여기저기 불러주시는 곳도 많고 하니까요.
근데 제가 제 자신으로도 너무 진짜 대단하다 하는 게, 진짜 원래 다른 가수분들은 조금 힘들 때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공연하는 것만으로 너무너무 즐거워해가지고 제가 너무 재밌어하니까 진짜 너 참 대단하다 합니다. 네.
우리 희든 씨가 녹화도 같이 했지만 그때 계속 제잘제잘 얘기하면서 너무 신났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아, 우리 태연 양은 이런 에너지로 또 지금의 김태연이 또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감사합니다.
이어주시는 질문 진짜 이 판소리가 도움이 많이 되죠, 노래할 때.
근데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는 제가 이 감성이나 이 탁성이 있는 거는 판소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구수한 맛도 나는 건데요. 이 판소리 저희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기에 저는 조금 음치였어요. 옛날에는 아주 어렸을 때는 많이 음치였고 막 몸치였어요. 음치, 박치, 몸치였는데 선생님한테 가자마자 그 음치를 벗어나고 그리고 그 판소리 배울 때는 조금 몸치였는데 미스트롯 경연하면서 춤도 많이 늘었지만 제가 이렇게 노래 구수하게 할 수 있는 거는 판소리 때문이고, 그리고 제가 감성 천재라고 우리 팬님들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감성 천재는 제가 왜 감성이 깊냐면 판소리를 했기 때문에 감성이 구수하고 깊은 겁니다.
네, 아유, 이해가 아주 쏙 되네요.
네.
어쨌든 이 판소리와 국악을 정말 어머님이 우리 태연 양을 가졌을 때부터 막 들으시고, 예, 4살 때부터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했으니까 이 무대가 뭐 너무 자연스럽죠.
네, 태교를 하셨을 때부터 네. 맞아요. <laughs>
예, 멋집니다. 우리 태연 양 질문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질문 있을까요? 네, 왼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박세영 기자입니다. 네, 되게 노래 잘 들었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태연 씨가 워낙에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학교 친구분들은 지금 이제 꿈을 향해서 어떤 직업을 가질까라던가 뭐 그런 꿈을 향해 나아가는 단계일 텐데 태연 씨는 어쩌면 직업적으로는 또 꿈을 먼저 이룬 상태잖아요.
네.
근데 그 속에서 내면의 갈등이나 조금 고민되는 지점, 뭐 앞으로에 대한 더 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들도 있을 텐데 내면의 조금 갈등, 아까 스트레스를 말씀을 해주신 부분도 어쩌면 그런 부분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그런 내면의 부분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아까 롤모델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김태연 씨가 가수로서 어떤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꿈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질문 감사합니다. 어때요?
제가 왜 스트레스를 받냐면 학교 있잖아요. 학교를 제가 촬영 때문에 조금 조금씩 많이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게 수학이거든요.
죠.
수학인데 수학 새로운 단어를 할 때마다 조금 조금씩 빠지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이제 시험을 보잖아요. 시험을 봤을 때 그 점수가 좀 안 나왔을 때, 아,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할 걸.
와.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바로 제가 촬영이 조금 없을 때 학교를 꾸준히 가고 학습지를 풀고 그래 막대 그래프를 했는데 98점을 맞았습니다. 네, 98점을 맞아가지고 그때는 너무 행복했지만 다른 때는 원래 1, 2, 3, 3학년 때는 학교를 별로 안 빠지다 보니까 거의 100점을 많이 맞았거든요. 근데 4학년 때는 이제 제가 미스트롯 경연을 하고 나니까 좀 바빠지잖아요.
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힘들었는데 요즘은 조금 더 학습지를 풀고 학원도 다니고 그러니까 요즘 점수가 높아져가지고 거의 스트레스는 옛날에 조금 받고 한 8월 초반에 조금 받았는데 지금은 점수가 조금 많이 나아가지고 요즘 행복합니다.
아유, 예.
네.
이 완벽주의자 성향 때문에 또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스트레스네요.
네.
예. 열심히 또 공부를 해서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쟁취하려고 하는 태연 양의 마음이 너무 멋집니다.
네. 네.
네. 이어주신 질문으로는 이제 뭐 롤모델 말씀을 주셨지만 나훈아 선배님, 이미자 선배님, 그래도 구체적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저는 커가지고 뭐 피아노도 잘하고 그냥 음악 전체를 잘하고 다른 종류도 잘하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가수지만 여러 가지를 잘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뭐 취미 생활도 다 잘하고.
네, 맞아요.
아유, 좋습니다.
그래서 싱송라가 진짜 되고 싶어요. 싱송라.
네네. 본인의 노래를 직접 쓰고 부르는.
맞아요.
좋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저희가 마지막 질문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실까요? 네, 아, 오른편에 계시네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뉴스엔 황혜진입니다. 질문 두 가지 드리고 싶은데 신곡 발매는 이제 11개월 만인데 올해 팬들이 기다려주셨잖아요. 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부탁드리고 두 번째는 이게 각종 방송과 공연 활동이 예정돼 있다고 써 있는데 앞으로 좀 활동 계획 구체적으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셨잖아요. 예, 어때요? 오래 기다리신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 하고 또 활동 계획도 앞으로 어떤 무대에 설 건지도 또 함께 말씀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네. 항상 제가 행사장에 가면 풍선도 많이 달려있고 프랭카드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그게 저희 태연천하 팬님들이신데요. 그 태연천하 팬님들께서 항상 오면 제가 옛날에는 조금 항상 좀 팬님들이 없어가지고 제가 조금 서운했는데 요즘은 저희 팬님들께서 너무 열심히 해주시니까 공연할 맛도 나고 그래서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팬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활동을 열심히 할 테니까 더 많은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연천하 팬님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우리 태연 양 만나뵐 수 있길 바라고요.
네.
오늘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에요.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려볼까요?
활동 계획.
활동 계획 함께 얘기 해볼까요?
네. 활동 계획은요. 진짜 예쁘고 그리고 카리스마 있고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요.
아, 활동 계획이 아티스트가 되는 게 계획이에요.
네. 네. 그리고 그 큰 무대도 많이 서고 행사도 많이 다니고 팬분들 많이 뵈고 진짜 훌륭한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앞으로 뭐 불러주시는 모든 무대에서 우리 태연 양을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마도 네.
네, 우리 팬 여러분들도 이제는 공연장에서 함께 응원할 수 있으니까 더 서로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무대들을 많이 많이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이제 우리 기자님들께 마지막 인사 드려볼까요?
네, 지금까지 제 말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이 기사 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아유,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했어요. 오늘도로 인사드리게 된 우리 김태연 양과 함께했습니다. 잠시 후 12시에 공개될 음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태연 양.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퇴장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먼 걸음 해주신 우리 기자.